오늘 신년초 여러 가지 바쁘실 텐데 불구하시고 함께해 주신 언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경자년, 경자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께서 소망하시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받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작년에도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지도 편달해 주신 덕분에 안양시는 큰 대가 없이 아주 무탈하게 한 해를 잘 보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올 한 해도 언론 여러분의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언론 여러분, 요즘에 감기가 대단히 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걱정되기도 합니다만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올 한 해 또 여러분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만이 안양시 모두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따뜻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에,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어, 민선 칠 기 시장으로 취임한 지가 벌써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시민과 다짐한 소중한 약속을 차질 없이 또 추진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신년사에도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시정 철학은 처음부터 끝도 오직 시민 행복입니다. 금년에도 시민의 행복한 안양을 위해서 우리 천구백여 공직자 모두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시정을 펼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를 맞이하여 지난해 주요 성과 및 수상 현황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정 운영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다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선 칠 기 시정 슬로건은 시민과 함께하는 스마트 행복도시 안양입니다. 세 가지 키워드가 되겠는데요. 시민과 함께하는 안양, 그리고 스마트 안양, 행복도시 안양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시민의, 시민의 행복한 그런 스마트도시 안양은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만들어가겠다는 저희 강력한 의지를 나타낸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주요, 어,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정이 시민들로부터 신뢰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과의 소통이 활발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시민참여위원과 에스엔에스 기자단 운영, 주민참여 원탁회 개최, 만화시장 운영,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 등 특히 주민참여 예산제는 팔십 건 구십팔억 원을 편성한 바가 있고요. 어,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이천십구 년 주민참여 예산제도 운영 분야에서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청년과 함께하는 시정을 펼쳐보겠습니다. 청년이 살고 싶은 도시, 청년이 살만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어, 취임 저는, 음, 하자마자 청년 전담부서를, 어, 신설했고 청년 정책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펀드 삼백억 조성과 신혼부부 주택 및 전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청년 부실 채무자 신용회복 지원, 전국 최초 청년 안양 청년상 조례 제정, 그리고 제일의 청년, 어, 축제 개최 등으로 청년들이 살고 싶고 청년들의 뭔가 힘이 될 수 있는 이런 정책을 많이 펼쳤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전국 기초단체 최초로 이천십구 년 청년 친환경 대상 우수 기초단체 종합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난해는, 음, 안전한 안양, 스마트 안양을 만들기 위해서 규제 혁신을 열정적으로 추진하였던 한 해였습니다. 자율주행 운행 기반 조성이라든지 기업 맞춤형 신산업, 신기술, 규제 혁신 성취와 더불어서 스마트 맞춤형 안전 시스템 구축과 안양 안전폴리스단 신설 운영 오 개 분야 이백이십팔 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교통안전, 그리고 식품안전, 그리고, 음, 여성안전, 어, 그리고 아, 제가 하나 까먹었네요. 예, 안전 다섯 개, 이런 폴리스단 다섯 개를 운영하고 있, 있고요. 했고, 또 미세먼지 저감 종합관리 대책 추진을 해서 칠 개 분야 이십사 개 사업을 추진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제십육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 안전부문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다음은 일자리와, 어, 경제 활성화는 우리 안양의 또 우리 생활의 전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시는 청년, 여성, 어르신에 대한 맞춤형 일자리 지원을 강화하여 전방위적인 시책을 추진하였습니다.
베이비보호 지원센터 설치라든지 신중년 디딤돌 일자리 사업 추진, 일자리센터 운영 및 취업박람회 개최를 통해서 만여 명에 이르는 취업을 성공시킨 바가 있고요. 경력단절 여성 맞춤형 일자리 지원 사업에 약 이천이백여 명, 그리고 일자리, 어르신 일자리 지원 사업에 육십삼 개 사업 삼천사백여 명을 저희가, 어, 참여시킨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결과로 보건복지부 어르신 일자리 시장형 사업평가에서 우수사업단으로 선정되는 영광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 저는 행복도시 안양 만들기 위해서 한 가족이 손을 맞잡고 있는 모습과 그리고 메비우스 띠 형상 속에 하트 의미를 담은 도시비전 스마트 안양을 만들어 시책의 최우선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양형 복지 모델로 복지사각지대 제로화 추진과 아동보호 전문기관 그리고 만안구 동안구의 치매안심센터 개소, 임신 출산 친화적 환경 조성 등 또한, 어, 참 어렵게 민선 오기 때 추진했던 화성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지-, 어, 공동투자 협정 체결을 재협정 체결을 이루는 성과를 거두게 했습니다. 또한, 에, 어려울 때마다 아, 가장 큰 것은 교육의 힘이다라고 생각해서 안양형 무상교복을 실시를 통해서 작년, 어, 지자체 최초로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 교복 지원비를, 교복비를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습니다만은 교육 경비 지원은 전국 지자체, 어, 기초단체 중에서 가장 많은, 어, 교육 경비를 지원하고 있는, 음, 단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 결과로 동절기 사각복지지대, 복지사각지대 집중 발굴 지원 경기도 평가에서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에프씨 안양에 대한 활성화 추진과 스포츠데이 추진, 제삼 회 안양 신필름 영화예술제 유치, 제육 회 안양 공공 예술 프로젝트 개최, 안양예술공원 글로벌 관광마케팅 추진 등 참으로 시민들과 함께하고 시민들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는 점에 대해서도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천십삼 년 에프씨 안양 창단 이후에 최다, 최다 관중수를 기록하였고, 그리고, 어, 아주 선수들이 열심히 한 결과 창단 이후 가장 좋은 성적이었던 에프씨 안양 K리그 투에서 삼 위라는 성적을 거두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게 됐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시민 여러분들과 언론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덕분이 아닌가 생각해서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수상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주요 수상 현황은 총 구십일 건 백십오억 원의 시상금과 보조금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몇 개 말씀드린 제십육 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경영대전 안전보건의 대통령상을 수상하였고, 이천십구 지방규제혁신 우수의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특히 이 대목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 조현주 주무관이 주무관의 힘을 통해서 정말 어려운 규제혁신을 푸는 바람에 세계 시장의 십삼 조 시장을 저희가 창출하게 되는 점 또한 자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공을 저는 높이 기리고자 지난 일월 일일부로 특별 승진을 단행한 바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어, 오십오 건의 응모 채택과 백팔억 원의 사업비를 제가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전국 최초 아이오티 공공서비스 경기도 거점센터 구축됐다는 것은 대단히 희망적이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을 지향하고 있는, 특히 파이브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안양시는 대단히 콤팩트한 도시이기 때문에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스마트 도시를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수 있는 그러한 도시 기반이 구축됐다는 점에 대해서도 대단히 반갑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장애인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공모 선정에서 삼십억이라는 선정되는 되어 삼십억 원의 사업비를 저희가 지원을 받게 됐다는 점입니다. 나머지 내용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금년도 시정운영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정운영 계획은 육 개 분야로 구성하였고 분야별 핵심 사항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민이 주인인 열린 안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시민이 직접 시정에 참여해 결정하는 풀뿌리 주민자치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선 만안과 동안구 각 두 개 동씩의 총 네 개 동을 선정하여 동자치계획을 직접 수립하고 실행하는 등 권한과 책임이 부여된 강화된 주민자치를 시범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카카오톡 채널 등 소셜미디어 운영, 안양시 영상공모전 개최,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홈페이지 신청 접수, 주민소통공간인 동행정복지센터 건립 등을 통해서 시민과 벽이 없는 소통과 경청으로 시민이 맘정하는 공감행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청년이 찾아오는 경제도시 안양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청년들이 안양에서 틀을 잡고 가정을 꾸리고 그리고 출산과 보육, 교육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러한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도록 일자리와 보금자리 마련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일자리 해결을 위해 청년 창업펀드 삼백억 원을 전국 지자체 최초로 작년 오월에 선정 특위자 심사에 통과된 바가 있고 금년 칠월까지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청년기업 백 개를 집중 육성하여 우리 시에서만큼은 청년이 실패를 두르지 않고 도전하고 그리고 마음껏 사업을 펼쳐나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또한 안양고 주변, 인덕원역 주-, 인덕원 주변, 박달일동 주민센터 주변, 안양 팔동 명화마을 주변 지역, 석수동 뉴타운 해제 지역과 그리고 현재 협의가 진행 중인 비산동 매곡지구, 석수동 연현마을 등등의 약 이천백여 세대를 청년주택 공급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의 주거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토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어, 청년의 취업난과 중소기업의 구인난을 연계하는 중소기업, 어, 인턴사원제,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청년 소통공간 안양 일 번가 설치, 안양 청년 도깨비 야시장 운영 등을 통해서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사업을 통해서 본인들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그런 도시 안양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맞춤형 생애 설계 지원 서비스를 실시하여 신중년 어르신, 경력 단절 여성 등 맞춤형 일자리 지원 사업과 신중년 사회공헌활동 지원, 찾아가는 일자리 현장 서비스 바로 잡고 운영, 에이알, 에이아이 브이알 면접 상설체험부스 운영, 소상공인 직역지구 공동기반 시설 구축 등을 통해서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의 안양 시민의 삶이 편해지는 안전한 스마트 도시 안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박달 스마트밸리 조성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현재 국방부 협의체를 구성하여, 구성하고 그리고 박달동 탄약 저장시설 지하에 대해 진지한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국방부와 합의각서를 조속히 체결하여 박달 지역을 첨단 산업 그리고 주거, 복합문화 스마트 시티로 만들어가도록 조성하겠습니다.
예. 또한 콤팩트한 도시의 이점을 살려서 안양형 자율주행 시범사업을 추진하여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및 미래교통혁신을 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시청을 포함한 약 삼, 사 킬로미터 구간의 스마트 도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율주행 셔틀을 제작하여 시민들이 첨단 기술을 직접 체험하고 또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의 교-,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과 스마트 주차정보 공유사업 추진, 전국 최초 재난망 이용 아이오티 공공서비스 시범 추진, 아이오티 경기 거점센터 구축 등을 통해서 아마, 음, 아이오티 공공서비스를 선도하고 도 광역센터 확대 발전시켜 우리 시의 스마트시티 인프라를 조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산불 등 각종 재난재해 현장에 드론을 활용해서, 어, 사전 예방과 만일의 사태에 신속히 대처해 나가고자 합니다. 방범 씨씨티비 스마트 방재 시스템 구축과 그리고 시민 안전보건과의 먹거리 종합지원센터 설립을 통해서 보다 사회적 약자의 안전사각지대를 해결은 물론이요, 그리고, 어, 시민의 건강과 그리고 안전에 대해서 더 책임을 다하는 그런 시정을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균형 있게 발전하는 교통이 편리한 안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만안과 동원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하여 만안구 지역에 모든 역량을 집중토록 하겠습니다. 구 농림축산 검역본부 부지 개발은 현재 지구단위계획 수립 용역 중으로 이월 중 지구단위계획 수립 고시를 할 예정이고, 연현마을 일원의 제일산업 이전 및 공영개발 사업은 현재 전략환경영향평가 용역 중으로 유월 중 공공주택지구로 지정하여 단계별로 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철도가 대세입니다. 각 지자체마다 어떻게 하면 철도를 더 많이 유치하고 더 많은 교통의 이동성과 편의성을 도모할 것에 있어 지자체마다 많은 관심과 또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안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철도 등 광역교통과 구축을 통해 만안과 안양의 균형 있는 도시 발전을 만들겠습니다. 수원에서 양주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노선은 인덕원역에 정차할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와 계속 협의하여 향후 인덕원역이 수도권 교통의 핵심 거점 지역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곡판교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노선이 조기 착공될 수 있게끔 노력을 다할 것이며, 특히 박달동 석수권 광역버스 노선이, 노, 노선의 불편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서울시와 협의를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서 아마 박달권과 석수권의 이 교통 편의도 도모해 나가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노후 건축물이 밀집되어 있고 기반시설이 부족한 안양 오동 냉천지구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하여 만안구 도시환경을 개선하고 주민의 삶의 질을 혁신적으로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토지 등 소유자 분양을 마치고 올해 삼월 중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 유월 중에 이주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수암천 하천정비 및 주차장 공원 조성사업, 안양 시외버스터미널 대합실 조성사업, 그리고 관양고 및 인덕원 주변 도시개발사업, 내곡 공공주택 사업 추진, 도시재생 뉴딜사업, 각종 재개발 재건축 사업 추진, 안양교도소 이전 추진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안양교도소 이전 사업은 합리적인 대안 제시를 통해서 어, 민민 간의 갈등이 발생되지 않고 상호, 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을 잘 만들어서 우리 안양시의 에, 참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로 행복한 도시, 교육도시 안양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장애인 생활 밀착형 국민체육센터 공모에 선정되어 국비 삼십억 원을 확보한 장애인 복합문화관은 만안구에 건립하여 장애인들의 문화체육 및 평생교육을 지원하고, 박달 이동 행정복지센터 이전에 따라서 기존 부지의 석수 박달권역 청소년 문화센터 건립을 추진하여 지역 간 균형 있는 청소년 활동 공간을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르신 종합복지센터 건립, 관양동 사회복지시설 건립, 모든 출산가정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의 소득 기준에 한계없이 지원 확대, 사 대 권역별 이십사 시간 어린이집 운영 확대, 다함께 돌봄센터 설치를 통해서, 어, 마음 놓고 아이 낳고 아이 기를 수 있는, 그래서 출산율을 높일 수 있는 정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금년도 우리 시에서는 현재 예산의 사십사 퍼센트인 오천일백구십억 원을 사회복지 비용으로 편성하였습니다.
모두의 발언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전국 지자체 중 교육지원 부문에서 우리 시는 예산 대비 학교에 지원하는 교육경비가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올해 전체 교육예산은 육백십팔억 원이며 학교 지원 경-, 교육경비는 시세 대비 십일 점 삼 퍼센트인 사백오십사억 원을 지원하여 창의적으로 따뜻한 인성을 갖춘 인재 육성을 위해 교육사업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교육복지의 보편화 실현을 위해서 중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복에 지원해서 체육복 지원과 안양형 예술교육 일 인 일 학기 초, 초등학교 오 학년을 대상으로 해서, 어, 지원을 할 것이고, 그리고 친환경 학교 급식 지원도 차질 없이 진행해서 교육의 공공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건강한 힐링 관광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뉴욕에는 센트럴파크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싱가포르 다녀왔습니다. 싱가포르에는 가든스 베이 더 베이, 바이 더 베이라는 공원이 있습니다. 이 공원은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찾는 도시의 명소 중에 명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양시도 도시의 품격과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중앙공원, 예, 중앙공원, 미관광장, 그리고 안양시청, 그리고 평촌 공원을 대상으로 해서, 에, 평촌 복합문화형 공원을 조성하여 대한민국의 명소공원이 될 수 있게끔 사업을 잘 추진해 보겠습니다. 현재 교통영향평가 용역 등 사전 절차를 추진하고 있으며 구월 중 도시계획단위 계획을 변경하는 등 단계별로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우리시 대표 관광지인 안양예술공원을 글로벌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관광종합안내센터 브이알 체험관을 설치하고 예술 작품을 어, 사진 촬영 시 자동으로 안내 멘트를 제공하는 이미지 매칭 사업과 예술공원 탐방로 경관 조명 개선 사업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경복안 시민공원이 지닌 우수한 자연환경을 활용하여 경복안 시민공원 관광명소화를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존의 계단 시설을 활용하여 슬라이딩 체험시설을 조성하고 키즈센, 키즈쉼터, 북카페 등 쉬고 싶고 머물고 싶은 편의 공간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 밖에도 삼막마을 스토리텔링 탐방로 구축, 안양시 유적지 정비, 관광자원화, 생태놀이터 및 비봉산 힐링공원 조성, 수도분단 체육시설 조성을 통해서 시민들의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기자동차 및 수소자동차 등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친환경 자동차 보급을 확대하고 건축물 옥상 녹화 지원 사업을 추진함은 물론 미세먼지 없는 청정도시 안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만안구 일대에 부족한 실내체육관을 속출하게 건립하고 수영장, 그리고 다목적 체육관, 지하주차장 등이 포함된 에, 박달 복합청사를 건립하여 만안구 주민들이 가깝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주요 어, 성과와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정운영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시민의 일상이 행복한 시민과 함께하는 스마트 행복도시 안양이 될 수 있게끔 우리 저와 안양시 국장 모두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언론 여러분의 지속적인 아낌없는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